자, 우리 증시가 지금 갑작스럽게 엄청난 하락이 진행이 됐죠. 자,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뭐 종목이나 업종이나 뭐 이런 거 관계없이 완전히 그냥 하방으로 밀어버렸죠. 무시무시하게 밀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밀렸죠. 코스닥 지수가 6% 이상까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가 지금 이제 조금 진정이 되고 있죠. 자, 이런 완전한 급락이 나올 때는 지금 완전 이거는 뭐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그런 시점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급락한 이유가 요거 같죠. 자, 문정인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6.25 기점으로 북한에서 이 군사적 행동에 나설 수도 있다라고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야, 이거 우리나라 전쟁 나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이 공포심이 이 시장을 지배를 해버렸죠. 자, 그러면서 이제 크게 한번 떨어졌는데 이거는 그냥 무시하는 게 좋습니다. 6.25 기점으로 군사적 행동 뭐 해봤자 뭐 미사일 하나 쏘겠죠. 저 동해 쪽으로 미사일 뭐 뿅 쏘고 까불지 마 뭐 이런 식으로도 할 겁니다, 분명히. 예, 그 6.25 기점으로 뭔가를 한다 그랬을 때 우리나라를 향해서 미사일을 쏴가지고 전쟁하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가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제로입니다. 제로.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우리나라를 향해서 이렇게 뭔가를 도발 수준이 아니고 미사일을 쏴가지고 뭐 서울이 어떻게 되거나 뭐 이렇게 만약에 진행이 됐다. 그러면 뭐 다 필요 없죠. 다 필요 없고 그냥 3차 세계대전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까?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거 지금 뭐 군사 도발 뭐 이런 군사적 행동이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주 제한적인 행동이 나오겠죠. 제한적인 행동. 어디 이제 동해 미사일 쏘거나 아니면 뭐를 사거나 뭐 이런 식으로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미사일을 쏴가지고 우리 한판 붙자, 핵으로 다 때려 부숴버릴 거야. 그렇게 나오면은 가장 먼저 치명타를 입는 곳은 어디냐? 북한이죠. 북한은 그냥 몰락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미국의 이런 군사력은 어마어마하죠. 무기의 최첨단 이런 부분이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가가지고 안 되겠다 싶으면 뭐 이렇게 뭐 가서 이제 무인기 같은 거 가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될 수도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자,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런 발언을 딱 해버리니까 이제 야, 우리나라 이거 이러다가 전쟁이 나는 거, 나겠구나, 그런 분위기를 만들면서 시장의 투매를 유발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크게 밑으로 이제 흔들어 대니까 외국인은 오히려 저가 매수에 나섰죠. 지금 보면은 이 외국인들은 오히려 저가 매수에 나서서 쭉 올라섰습니다.
거래소 쪽은 기관에서 저가 매수에 좀 나섰죠. 자, 순간적으로 하락폭이 전체적으로 뭐 거의 9%씩 하락을 해버렸죠. 자, 그리고 자, 이 보면 기아차나 이런 것들도 이 하락폭이 어마어마했었죠. 마이너스 8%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지금 거의 다 그렇죠. 거의 다 삼성중공업도 마이너스 8% 이 정도씩 하락을 했고, 지금 제약바이오 쪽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이너스 8%까지 갔었죠. 마이너스 10%까지 갔습니다. 마이너스 10%, 안트로젠도 마이너스 10%까지 갔었고, 뭐 셀리버리도 마이너스 10%까지 갔었죠. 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 정도까지 한번 완전히 내려쳤다가 지금 다시 이제 돌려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렇게 이제 크게 하락을 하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다시 저가에서 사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소식으로 완전히 급락이 나오면서 신용하고 미수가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털려 나갔을 겁니다. 한번 시원하게 털려 나갔겠죠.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6%까지 갔었죠. 마이너스 6%까지 갔다가 다시 올려 세우는 그런 모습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 한번 보시면, 자, 이게 13시 51분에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문정인 북한 6.25 기점으로 군사적 행동 나설 수도 있고, 뒤에 있죠. 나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건 그냥 내 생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거 6.25가 다시 이제 또 옛날에 그 6.25 사변이 또 일어나는 게 아닌가. 자, 그런 분위기가 시장을 지배해버렸죠. 순간적으로. 자, 한번 보시면 이 문정인 이 통일 외교안보 특보는 최근 수위가 높아지는 북한의 위협과 관련해서 북한은 실존적인 위협을 느끼고 있는 판을 바꾸기 위해서 전면적으로 돌파해 나가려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군사적 행동에 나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거죠. 자, 지금 6.15 공동선언 20주년 기념 행사에서 전쟁을 넘어서 평화로 주제로 한반도 정세를 토론을 했는데, 그 토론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북한은 미국의 이중성에 우리가 동조하고 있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갈 때까지 가야지 남한도 변하고 북한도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라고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갈 때까지 간다는 게 전쟁 한판 하자 요런 거라고 보지는 않을 겁니다. 전쟁 한판 하자라는 거는 그냥 뭐 다 필요 없고 다 같이 죽자라는 거밖에 안 되죠. 다 같이 죽자라는 건데, 북한이 만약에 그렇게 정말로 움직이게 되면 지금 미국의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 너 잘 걸렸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지금 안 그래도 이제 지지율 떨어지고 뭐 아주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지금 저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래저래 하고 있는 저기서 뭔가 도발이 심하게 나온다 그러면 제대로 한번 때려버릴 수가 있겠죠. 자, 북한은 말은 아주 험하게 하죠. 아주 험하게 하지만 실제로 뭔가를 이렇게 행동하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보통 이제 동해 바다에다가 자꾸 쏴대죠. 뭐를 계속 쏴대지 실제로 뭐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일전에 뭐 총 잘못 쏴가지고 거기서 이제 총격이 조금 일어났다 이런 부분이 있었지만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이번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이제 이 군사적 행동에 나설 수도 있기 때문에 강력한 방위 태세를 갖춰야 한다. 자, 이거는 뭐 당연히 뭐 방위 태세는 갖춰야 되겠죠. 갖춰야 되겠지만 이제 뭔가 군사적 도발이 뭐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거일 뿐입니다. 해석을 하는 거일 뿐이고, 자, 이제 자, 이런 소식이 그렇지만 이런 소식이 좀 나왔고, 지금 김여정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인자 자리를 굳히기 위해서 뭔가를 좀 이제 아주 여자다 보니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아주 강력함을 뭐 보여야 되겠죠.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렇게 강하게 뭔가를 자꾸 도발을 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온 6.25를 기점으로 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등에 대한 행동이 나설 수 있다고 우려했죠. 그러니까 이제 한다면 이런 거는 진짜로 할 수 있겠죠. 사무소 이거 꼴보기 싫어 이러면서 이거 없애면 그냥 뭐 폭파하는 거죠. 아파트도 이렇게 이제 철거할 때 폭탄 설치해가지고 폭파해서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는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는 강한 사람이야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나만 이런 거 이제 앞으로 안 한다 이러면서 이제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는 할 수 있겠지만 뭔가 실질적으로 전쟁으로 들어서는 그런 상황이 나올 가능성은 그냥 거의 제로라고 봐요. 그게 많이 나온다 그러면 진짜로 이제 3차 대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럼 뭐 주식이고 뭐 다 필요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군사적 행동 요 부분이 나설 수도 있고 안 나설 수도 있는데, 나선다면 아마 뭐 사무소 이렇게 남북 연락사무소 가지고 지금 자꾸 얘기하고 있죠. 그거 그냥 폭탄 설치해가지고 그거 없앴어. 이제 연락 안 할 거야. 뭐 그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될 겁니다. 아니면은 동해에다가 미사일 쏘고, 아, 우리 미사일 기술이 좋구나, 뭐 이렇게 정도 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매도가 동시다발적으로 크게 나죠. 이렇게 나오면 이런 자금들은 겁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이제 빌려서 매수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신용융자나 아니면 미수를 쓴 금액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금은 이제 가장 먼저 흔들리고 털려 나가겠죠. 그런 부분 오늘 상당히 크게 털려 나갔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런 부분 때문에 한번 크게 흔들렸고, 자, 그러고 실질적으로 지금 나스닥 선물이 좋지 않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금 2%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다우가 3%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크게 주가가 오른 상황에서 2차 팬데믹에 대한 우려, 그런 부분 때문에 미국 증시가 좀 크게 좀 흔들리고 있죠. 지금 흔들리고 있는 모습인데 아마도 이런 부분을 잡아줄 사람은 트럼프밖에 없습니다. 미국 시장 큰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뭔가 이제 경기 부양책 이런 부분, 그리고 2차 팬데믹은 뭐 별로 없을 거다, 뭐 이런 립 서비스가 나오겠죠. 그런 부분이 뭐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낙폭이 좀 크게 나타난다 그러면 그런 뭔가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또 안정을 찾겠죠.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이렇게 아주 겁나는 분위기를 이렇게 한번 조성을 시키게 되면, 유발시키면 이런 자금이 좀 근데 들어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누가 들어오느냐, 아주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투매가 나오면 이런 애들이 들어오죠. 외국인들이 이거 투매 나왔네 이러면서 이제 저가 매수에 들어오는 거는 이런 스마트머니들이 먼저 들어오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크게 한번 흔들리고 다시 회복하고 있죠. 에이치엘비는 지금 1.5% 정도 하락으로 지금 다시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단기적으로 좀 시장은 좀 흔들릴 만한 소식들이 좀 많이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크게 푸닥거리하고 다시 조금 돌아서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